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니지. 몇 번째냐 이게. 어쨌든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 왜 빨리 안 뜨냐? 됐다. 이거 엄청 오랜만에 하네. 골드가 제일 싫어. 그냥 인간 나오지. 어쨌든 다음에 저는 어떤 캐릭터로 해보려면은 어떤 캐릭터로 골라하지? 늑대인간으로 할게요. 그리고 하고 모들은 아니 펫은 있는데. 여기까지 있네. 뭐 살까? 펭귄도 여기까지 있네. 꽃 살까요? 고릴라 살까요? 고릴라 사주도록 하죠. 안녕 고릴라야. <laughs> 고릴라 웃기네. 고릴라 말고 배틀 모드 할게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준비? 시작. 와, 전 잘 못해요. 아니, 릴레이 모드 할게요. 시작. 되게 심하다. 이렇게 심한 렉을 처음 봄. 와, 이거 엄청나게 오랜만에 한다. 어쨌든 이거 늑대인간을 보여줄게요. 아, 보여드릴게요. 무한대로 하면은, 아니 이거 늑대 할 수 있는데 늑대 빨리 하면 되거든요. 백공이 선물 받고. 요정 얻었네? 어쨌든 요정은 나중에 확인하고. 아니 왜 안 되냐고. 와, 이게 너무 그래서 그런 걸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내 친구는 손오공 있던데. 그러니까 탐험가로 할게요. 쉬울게. 그럼 잠깐만. 이거 변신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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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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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여기 깔려있는 게 몇 개 있을 텐데. 잠만. 와리가리 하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봤어, 아까 봤죠? 아까 보냈죠? 아까 보냈죠? 아까 그렇게 보냈는데, 아까, 아, 안 해, 안 해, 안 해. 미쳤어, 안 해. 페르시아 왕제, 이거 새로 생긴 건가? 페르시아 공주, 페스에서 성직자. 그거 있을 텐데.
아, 퇴마사 왜 없지? 아닌가? 퇴마사 아닌가? 어쨌든 있을 텐데. 카리를 해볼게요. 카리리사 얼굴이 이렇게 생겼고 얘는 대파 같은 걸 끼고 다녀요. 산악인. 그리고 얘는 돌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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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덩이를 가지고 다니고요. 5천이네. 뭐 살까요, 하나? 뭐 살까? 외계로 모르고 사고 싶은데 살까? 사이보그 칼이 좋아요? 아니면 얘가 좋아요? 외계로 살게요. <gasps> 대박. 이거 외계 UFO네? <laughs> 와, 이거. 이게 떨어지면 차도 죽네. 잔인하지만. 그리고 펫을 따로 살 돈이 있어요. 그냥 오늘은 그냥 막 살라고. 돼지 살까요? 꽃을 사기엔 돈이 없고. 이건 또 뭐. 돼지 살게요, 돼지. 돼지 좋아. 그리고 얘는 너무 그러니까. 고추장채를 살 걸 그랬나? 좀 쉬운 걸로 하고 키포에라가 있었네, 내가. 뭐야, 이게요? 올라가는 게 좀 그렇다. 돼지야, 힘을 내렴. 제발, 제발. 아, 제발, 골드. 이럴 때 진짜 짜증나는데. 나중에 성별을 다 공개할 것 같은데. 이건 언제 하지? 컨텐, 뭐래? 드래곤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드모드 맥스 400대 할 수 있고요. 100만부터 해볼게요. 맞지. 근데 돼지는 안 죽나? 어, 살아. 죽을 뻔한 걸 살았다. 근데 말이 없지, 나. <gasps> 아! 프랑켄슈타인 얼마 가면 되는 거였지?
죽고. 그 프랑켄슈타인 얼마나 사서 가야 거였죠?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찾아볼게요. 아, 조건 캐릭터 있겠네, 프랑스키. 200까지 가야 되네. 헐. 진규 이거는 하드 모드 가야 되고, 어릿광대는, 아, 이거 20분 해야 되네. N은 윈, 아, N은 그 도둑 잡는 거 있잖아요. 그거 되네. 오랜만에 해볼까요? 도둑 너의 새끼. 아, 죽었어. 아니, 이거 잡으려면 이상한 거 나와. 미친, 또 개빨라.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나 이거 안 해. 나 이거 안 깰 거야, 안 깨. 나 이거 안 깰 거야. 나 이거 <gasps> 진짜 안 깨. 나 이거 안 깨. 내가 이거 왜 깨? 내가 이거 왜 깨? 이거 왜 깨? 왜 깨? 안 깨? 안 깨. 와, 이거 뭐야? 방금 뭐지? 아, 뭐야? 나 이거 안 깨, 안 깨. 이거 왜 깨? 나 이거 안 깨. 하드 모드 할 거임. 빨리 올라가면 올라가서 타다가 올라오던데. 이거는 에로 땄으니까 개로 할게요. 아, 이거 조코 캐릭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었으니까, 어? 왜 없지? 여기 있으면 있을까? 휴가까지 있었는데, 내가 휴가 있으면? 네, 네, 서퍼, 서퍼, 서퍼. 이거 가면 갈수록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새로운 막, 엘리도 막 추가되고. 아니, 아, 이거 200까지 그 캐릭터 올릴 수 있는데. 근데, 아, 그냥 이제 그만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얘는 뭐지? 상어 셔퍼래. 마지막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캐릭터가 어쨌든 에로하고 끝낼게요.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빠!